오늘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배울 건데, 니네 최대 최소는 <clears throat> 이 차 함수 할 때하고 최대 최소 배웠던 거 기억나지? 이 차 함수에서.
네.
맞지?
네.
얘들아, 한 함수 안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만약에 존재를 한다면 어?
네.
최대값과 최소값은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나?
아니요. 아니요.
안 되지.
네.
최대랑 최소는 한 개씩만 존재한다고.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는 거는 극대랑 극소는 여러 개 존재할 수 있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근데 최대 최소는 한 개만 존재해. 내가 그래서 극대 극소 얘기할 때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렸다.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었어.
네.
여기 요 요거 요거 뭐?
극대.
극대. 요거 뭐? 극소 맞지? 근데 그려진 그래프 안에서 가장 작은 값인 여기가 뭐?
친구 맞네.
최소.
최소.
가장 큰 값인 여기가 얼마? 여기가 뭐? 최대. 이렇게 했어. 그래서 극대랑 최대랑 같아질 수는 있어.
음,
극대랑 최대랑. 극소랑 최소랑 같아질 수도 있어. 이 극소이자 최소잖아, 맞지? 얘는 극값은 아니지만 최대값인 거지, 맞지? 그래서 그 그래프 안에서 가장 큰 값 또는 가장 작은 값 찾는 게 최대값 또는 최소값 찾는 거라고. 알겠나?
네.
음. 자, 그럼 이 최대 최소값이 일단 존재를 하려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 <clears throat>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연속이면서 연속이면서 어, 이 구간에서 반드시 폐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돼. 개구간에서 연속이면 안 되는 이유. 개구간에서 연속이면 안 되는 이유.
음.
자, 이거 개구간이지, 맞지?
네.
최대 최소 존재해 안 해?
없어요.
없지, 맞지? 폐구간이어야 여기가 막히면서 얘가 최대, 얘가 최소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폐구간에서 연속이어야 우리는 최대 최소가 존재하고 그 안에서 가장 큰 값을 최대, 가장 작은 값을 최소라 한다 했으니까 그래프 그려서 나오는 걸 봐가지고 최대 최소를 구하면 돼, 맞지? 보통 니네 지금 여기서는 다항함수를 하기 때문에 다항함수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런 것들이 차수 올라가면서 있잖아, 맞지? 그래서 극대랑 극소가 최대 최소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닌 게 최대 최소 될 수도 있으니까 범위에 즉 양끝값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극대 극소 구하는 거를 포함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끝나. 자, 일 번 에프엑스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래프야. 요게 마이너스 이에서 삼, 폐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만 그린다고, 맞지? 미분하자.
f prime x 얼마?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자, 영 되는데 찾아야 돼. 육 묶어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 영 되겠네, 맞지?
네.
육 묶으면, 그러면 마이너스 이랑 일에서 미분한 그래프 그려주고, 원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다? 양, 음, 양 이렇게 생겼다고. 마이너스 이랑 일에서. 근데 범위는 마이너스 이에서 어, 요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 삼까지 끊으래. 삼은 한 이쯤 있겠지, 맞지?
네.
그러면 그래프는 요런 형태의 그래프 한번 보게 될 거라고. 내가 그래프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개형만 그렇지, 얘가 얘들아 사실 이 삼이 여기 있는 것보다 작을 수도 있어, 맞지?
네.
네.
어, 그래서 값을 넣어보는 거야. 일단 최소값은 얘가 최소인 거는 아 당연하네, 맞지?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누구는 에프 일 이 빼기 삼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삼은 최소값이야, 맞지?
네.
근데 우리가 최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 한번 구해보고 에프 삼 한번 구해봐야 될 거라고, 맞지?
네.
알겠나? 자, 에프 마이너스 이는 얼마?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십사 나오네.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사 나오지, 맞지? 삼은 오십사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십육이야. 이거 얼마 나오나? 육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칠 나오나? 마이너스 육십삼이
마이너스 육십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네.
구 나오지, 맞지? 오빠 누가 제일 큰 값이야?
칠.
이거잖아, 맞지? 얘가 최대가 되고 요게 최소가 된다 이거야. 즉 그리기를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누가? 얘가 더 높은 값이라고. 괄호 이 번 하시오. 근데 내가 방금 괄호 일 번 풀 때 마이너스 일에서, 아 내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일까지 풀었잖아. 근데 반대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풀어야 되네.
음.
왜, 왜 최, 최대 최소 틀렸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
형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서 삼.
아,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 그러니까 이거, 이거 그릴 때 아까 f prime x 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왔을 때 육, 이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잖아, 맞지? <coughs> 그래서 이거 영 되는 게 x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일은 영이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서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서 해야 되는데 나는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로 그려버렸네.
아.
다시 정정을 하면 이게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했을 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니까 맞지? 범위에 있는 마이너스 이에서는 여기서 삼까지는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그래프는 요걸 보고 <clears throat> 해야 되는데 일단 최소값은 당연히 요거고 맞지? 최대값도 여기 구한 게 나온 게 맞지 맞지? 그래서 최소값하고 최대값 값 자체는 다 맞을 거다 아마. 뭐 틀렸나? 자, 이 번. 살짝 저걸 반대로 풀었어 아까 전에.
아프리카
이걸 반대로 풀었어.
네.
개념 익힘 이 번. 닫힌 구간 일에서 삼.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B.
a가 영보다 어떻게 하다 했어? 크다. 그러니까 얘는 삼 차를 유지를 하겠다 이거지 맞지? 얘가 최대값이 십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래. 미분하자. 얼마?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되고 삼 에이엑스 묶어내면서 x 마이너스 이가 되나? 얘가 영 되는 것은 영하고 이 되겠네. 내려서 자, 영하고 이. 양, 음, 양. 잘라. 일부터 삼. 일부터 삼. 맞지?
네.
자, 그럼 그래프는 요만큼만 볼 건데 최소값은 얼마 넣었을 때야?
이.
이 넣었을 때 최소값이야. 에프 이는 팔 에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b야 맞지?
네.
아, 이게 최소값이 얼마? 이가 나와야 되네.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가 이다. 하나 챙겨놓고 과연 일 넣었을 때랑 삼 넣었을 때랑 누가 클지 에프 일 계산해보자. 에프 일 넣으면 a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될 거고 삼을 넣으면 에프 삼은 얼마?
이십칠.
이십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마이너스 이십.
마, 아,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네.
삭제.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더하기 b니까 이게 b 나오네.
네.
B가 B가 더 커요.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한 거야 갑자기? 아, 아, 이 b가 더 크다고?
네.
맞지? a가 영보다 크니까 이거는 빠지잖아 맞지? 그럼 요게 더 큰 값이네.
네. 네.
얘가 최대가 나올 거네. 그래서 따라서 b가 얼마다?
십.
A. a는 얼마? 이.
이.
응. 옆에 왜 괴롭혔는데?
맞아. 계속 괴롭혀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삼 번. 봐, 그렇게 보고 있잖아.
이번에 봤는데요.
내가 딱 싹 이러고 싹 치우는 척하면서 내가 바로 싹 쳐다봤지.
현기가 저한테 침 뱉었어요.
아, 진짜? 아, 완전 히드라네 저거. 어? 히드라네 히드라. 그래도 울트라리스크가 히드라한테 지금 되나?
아, 울트라리스크. 어, 오랜만이다.
어. 딱 완전 옷 이만한 거 입어가지고 울트라리스크. 니네 요즘 스타크래프트 안 하지?
심심할 때 해요.
오.
그래서 이렇게
심심할 때 있어.
네.
배재현쌤 스타크래프트 진짜 잘한대.
진짜요?
응. <clears throat> 옛날에 거의 뭐 준프로 게이머급으로 거의.
저? 저?
근데 나도 듣기만 했지 한 번도 보진 못했어.
나중에 한번 봐야겠네.
나는 나는 스타크래프트 나는 팀플 전용이거든.
음.
개인전은 안 해. 응. 팀플 나는 나는 팀플만 많이 했던. 이게 빌드랑 싸우는 거 싸우는 게 다르잖아. 팀플이랑 개인전이랑. 배재현쌤은 좀 개인전 위주로 가지고 나랑 붙을 수가 없어. 나랑 붙으려면 팀을 데려와야 돼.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축 위의 점 삼 콤마 영에서 y는 x제곱.
뭐야?
관종.
뭐기는 그래프 그리고 있다 왜?
아,
아니,
아니 둘 다 있고 그래프 그리고 있는데 뭐야라니. 아, 뭐기는 그래프 그래프 그리고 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서 이 위의 점 P까지 어, 요 거리를 L이라 한대. 그때 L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P 좌표 잡자. A, A 제곱이라 할게. 맞지?
네?
자, 여기서 이걸 빼서 L. L은 어떻게 돼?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영의 제곱. 루트 안이 최대면 루트 수용 전체도 최대지, 맞지? 에프에이라 할게. A 네 제곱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됐나? 어, 미분하니까 사 에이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야. 조립제법 사. 갑자기 웃는 이유가 방금 그 멘트가 또 생각나는가 보구나.
네, 네, 네.
응, 갑자기 없잖아. 뭐야 했을 때 그, 그, 그 상황이 또 생각난 거지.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안 되지.
검정인가?
플러스 일 넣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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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 묶어낼까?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야. 맞지?
네.
자, 요거는 판별식 써볼까? 비 제곱 마이너스 이십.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서는 허근 가지네.
음.
어, 그러면 얘는 삼 차가 실근은 일밖에 안 가진대.
네.
음.
그래서 대략 그냥 이렇게 생겼다 치자. 음, 사 차 그리면 음수에서 양수니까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생겼다는 소리야.
음, 양?
예.
최소값은 어디서 나온다고? 일 넣었을 때 나온다고.
오.
에프 일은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육 더하기 구야. 십일에서 육을 빼니까 얼마?
오.
오, 여기 오가 나온다고. 무슨 리액션이지? 아, 오 아니지. 루트 오지, 루트 오. 안에 게 오니까 말릴 뻔했어.
아, 루트, 아, 아, 루트, 루트.
자, 니네가 개념 익힘 사 번을 푼다.
네.
아, 사 번은 식 어떻게 세우나? 요거 무슨, 무슨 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이지, 맞지?
네.
네.
응. 자, 요 직사각형인데 여기 얼마고?
영.
영이랑 여기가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자, 어떻게 잡고 시작할까? 축을 잡고 시작을 할까? 축을 잡자. 중간이 얼마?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그래서 이 길이 요만큼을 A라 잡을 거야. <clears throat> 알겠어? 그러면 가로 길이를 나는 얼마라고 잡은 거라고? 이 에이라고 잡은 거고, 세로 길이는 여기 값이나 여기 값이나 똑같지, 맞지?
네.
C는 이 루트 삼 플러스 A가 되겠고, B는 이 루트 삼 마이너스 A가 되겠고, 뭐 뭘 넣어도 똑같으니까. 자, 가로, 그러면 우리가 에프에이라 잡자. A에 관한 식이니까 가로 길이 얼마? 이 에이. 세로 길이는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지, 맞지?
네.
음. 자, 집어넣으면 얼마나 나오나? 이 루트 삼 플러스 A에 이 루트 삼 플러스 A를 빼면 이 루트 삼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네. 맞지?
네.
삼 차식이니까 미분해서 이 차에서 삼 차 그리는데, 자, 여기서 챙겨야 될 거. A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보다는 크고 얼마보다? 이 루트 삼보다는 작아야 되지. A가 이 절반까지니까, 맞지?
네.
됐나? 자, 근데 <clears throat> 이런 문제 풀 때 봐라. 얘 구해보면 이 양극값에서 최대 최소가 나올 수 없는 이유가 여기가 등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분명히 얘들은 극대 극소 여기서 원하는 값이 나올 거라고.
음. 이게 그, 이 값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 나올 리가 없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 값 구하는 거야. 그럼 계산해, 알겠지?
예.
자, 개념 익힘 오 번. 이것도 식까지만 세우고 계산은 니네가 하는 거다.
네.
음. 어차피 계산이 지금 다 똑같은 계산이니까 식 세우는 것만 연습을 하자. 연습을 한다 생각해. 한 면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요거 네 개 잘라내고 남은 부분 요렇게 요렇게 접어가지고 상자 만든대, 맞지? 어. 이거 선물 줄라나 보네. 초콜릿 나와가지고.
음.
음.
네.
상자의 부피가 최대, 최대가 되도록 할 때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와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잘라낸 길이를 우리는 X라 하자. 이렇게. 요게 뭐가 돼? 민넓이. 맞지? 자, 민넓이 한 변의 길이는 얼마? A 마이너스 이엑스. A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민넓이 곱하기 높이는 얼만데? A가 되겠네. 아, X가 되겠네. 큰일 날 뻔.
어.
얘를 F. 얘들아, 뭐가, 뭐가 변수야?
X.
오케이. 잘 찍었어. X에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더하기 사 엑스 제곱이고, 그럼 얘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A제곱 X야. 미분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얘가 인수분해가 굉장히 안 될 것 같지만 인수분해가 되지.
네.
이, 육, 십이에 에이에이에 둘 다 마이너스 주면 얼마 돼?
네.
이 엑스 마이너스 A랑 육 엑스 마이너스 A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맞지?
네.
그러면 누구? 이분의 A랑 육분의 A야. 이분의 A랑 육분의 A는 누가 더 작아?
육분의 A.
오케이. 얘 이 차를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가 얼마고? 육분의 A고 여기가 얼마고?
이분의 A.
이분의 A인 그림이야.
양, 양.
양음양. 부피의 최대값이래, 맞지? 자, 얘 A 값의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아, X 값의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X는 당연히 영보단 커야 되지만 어디보다 작아야 돼? 이분의 A보다 작아야 되나?
네.
네.
영이 여기 있을 거야. 이분의 A보다 작아야 된다고. 그래프 최대값 어디 나와? 육분의 A를 넣었을 때. 됐지? 그럼 요 A 달고 나온다, 알겠지?
네.
네. 네. 네.
자, 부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생겼대. 이 원기둥 안에 들어있는 딱 맞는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자, 얘는 항상 단면을 보고 생각을 하겠어. 여기에 원기둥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거야. 내려가지고, 자, 여기 얼마? 십. 높이가 얼마라고? 이십이야. 그 말은 이 대 일의 닮은 비를 가졌다 이거지. 음. 반지름 길이 x라 하자. 반지름 길이 x라 하자. 이 대 일이니까 이만큼이 얼마 돼? 이엑스가 되고, 전체 이십에서 이엑스를 뺐으니까 요 높이 얼마 된다?
어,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된다고.
어,
오.
원기둥 부피 브이엑스는 여기는, 여기는 사실 원이잖아, 맞지?
네.
네.
파이 알 제곱 파이 엑스 제곱 높이 얼마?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전개해서 미분해서 구할 수 있겠지? 출력!